아빠.
나는, 나는 너무 힘들다. 또 기쁘다. 점점 커가는 마음을 다 헤아려 주지 못함에 미안해지고 같이 있어주는 시간이 부족해 늘 부족한 듯 합니다. 저는 최선을 다하는 것 같은데 상대방은 다 알까 모릅니다. 나의 사랑을 모두가 알아주면 좋겠습니다. 청소가 진짜 힘들어요.
어, 그 사람 진짜 힘든가 봐.
사랑하는 누구로부터.
엄마가 푸른옷을 할 때 방귀가 나와요.
<laughs> 어떡해. 그러면 안 되는데.
푸르르 삐리리 빵빵빵 이럴 때마다 이런 말이 나요. 아이 참 쑥스럽구만. 헤헤. 그러고 아무나 올리.
일 번.
나는 주중에 엄청 외로워요.
다 이거 찢어졌어.
그래서 주말에 함께 하고 싶어요.
아!
아우.
이 편지를 받는 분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큰 아주 아주 큰 고민이 있어요. 물건, 다른 것 등등 정을 너무 많이 줘요. 그래서 좀 불편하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마음이 누구보다 약해요.
불편해.
누군가하고 싸우면 은방울음이 터질 것 같아요.
학교 읽어주는 거야.
학교에서는 맨날 혼자 다녀요. 이때까지 적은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에게는 마음에 큰 상처가 있어요. 안녕.
아니야. 아니 이거 아니 싸움을 할 때마다 어, 눈물을 흘려.
근데 다현아, 그건 엄마도 엄마도 싸움을 못해.
나이 그렇게 못해.
아, 사랑 엄마도 그랬어. 엄마도 싸우면 눈물 흘려.
엄마, 엄마 너무해.
나도 그랬어. 사랑 엄마도 막 이모.